안녕하세요. 경희생생한방병원 건대점 병원장 이건영입니다. 환도가 시다. 무슨 말일까요? 예전에 만났던 환자분이 저에게 했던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 요새는 거의 쓰질 않죠. 저도 이제 진료를 한 지 20년이 넘었는데 생각해보니 오래전에 환자분들이 했던 표현과 또 요새 환자분들이 했던 표현이 많이 좀 변한 것 같기도 하네요. 환도가 시다, 이 말의 뜻은 환도혈, 우리 엉덩이 이제 바깥쪽에 있는 혈자리인데 그 부위 이제 환도가 시다, 시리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좌골신경통이 바로 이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럼 오늘 얘기를 시작해 볼까요? 좌골신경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골신경통 설명이 끝나면 이제 우골신경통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그냥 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차이 아닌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좌측 우측 이런 것은 따로 없고요. 우골신경통 이런 거는 없습니다. 인터넷 카페에서 그런 사례를 봤었는데요. 환자분이 내원을 하셔서 자기는 이제 왼쪽에 좌골신경통이 아니라 오른쪽에 우골신경통이 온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댓글에도 재밌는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좌골신경통에 이제 좌라고 하는 거는 왼쪽이라는 뜻이 아니죠. 앉는다는 뜻입니다. 앉을 좌를 써서 앉는 좌골신경. 우리의 이제 골반뼈는 이제 상당히 크기가 큰 뼈인데요. 이 골반뼈의 위쪽을 장골, 또 앞쪽에 있는 이제 음부 쪽을 치골, 그리고 아래쪽을 좌골이라고 합니다. 의자나 땅바닥에 앉을 때 닿는 엉덩이 쪽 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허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좌골 부위를 지나는 크고 긴 신경을 좌골신경이라고 합니다. 좌골신경에 문제가 발생하면 좌골신경통 증상이 생기는 거죠. 좌골신경통의 증상은 허리나 엉치부터 통증이 생기고 허벅지 뒤쪽이나 종아리, 그리고 발 쪽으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다리 쪽이 아픈 경우도 있지만 아프면서 화끈거리거나 또 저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또는 엉치, 특히 다리 쪽을 만져보면 남의 살 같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죠. 그리고 다리가 화끈거리거나 저리거나 또 감각이 잘 안 느껴진다는 것은 바로 감각의 이상이죠. 증상도 조금씩 다릅니다. 허리디스크 같은 경우는 허리를 이제 앞으로 이렇게 숙였을 때 다리 쪽 증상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앉는 것을 불편해하고 앉는 걸 싫어하게 됩니다. 반대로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를 숙이면, 앞으로 숙이면 편해지고, 그래서 걷다가 앉아서 쉬고 싶고 앉으면 증상도 줄어듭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다리의 힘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심각한 경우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병원 진료를 꼭 받으셔야 하고요. 그럼 좌골신경통은 왜 생기느냐? 원인은 이 좌골신경이 손상이 돼서 나타난 것입니다.
외상으로 인해서 다친 거죠. 외상으로 인해서 예를 들면은 넘어졌거나 교통사고를 당했을 경우에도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다른 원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간판탈출증, 허리디스크죠. 그리고 척추관협착증도 좌골신경통을 일으킵니다. 허리 쪽에서부터 좌골신경을 누르거나 염증을 일으키는 상태, 이런 상태죠. 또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엉덩이에 위치한 근육 중에 이상근이라는, 이름이 이상근이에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저와 함께 치료를 받고 계신 어떤 환자분도 이미 인터넷으로 검색을 다 해보시고 이상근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먼저 이상근 증후군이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셨는데, 이 이상근이 좌골신경을 눌러서 압박을 해서 좌골신경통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임신 중에 정확한 이제 이유 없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임신 중이라 정확한 검사도 어렵고 치료도 이제 쉽지가 않죠. 그 밖에 이제 감염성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으니 원인을 잘 파악하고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좌골신경통은 질병명이 아닙니다. 좌골신경의 문제로 나타난 증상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 질병의 각각의 이름은 허리디스크, 척추관협착증, 이상근 증후군, 또 근막통증 증후군도 있고요. 또 혈종, 피가 이렇게 맺혀서 혹처럼 생긴 혈종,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질병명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증상은 비슷하지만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원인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초기 증상이 이제 슬슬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른 치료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궁금한 부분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